자, 인터뷰 지금은 지방시대 이어가겠습니다. 인천시가 국비 오조 원 시대에 막을 올리게 됐습니다. 인천광역시는 이천이십이 년도 예산에 국비 오조 삼천삼백팔십억 원을 확보했다고 밝혔는데요. 보통 교부세도 역대 최대 규모인 팔천구백억 원이 확보됐다고 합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김상길 인천시 재정관리 담당관 연결해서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자, 김상길, 어, 담당관님 나와 계시죠?
아, 예, 반갑습니다.
예.
인천광역시 재정관리 담당관 김상길입니다.
예. 자, 육백칠조 원 규모의 내년 정부 예산이 확정돼, 확정이 된 가운데, 아, 인천시가 국비 오조 원 시대를 열었습니다. 아, 우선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 예산이 편성이 된 건지, 아, 우리 시민들의 이해를 좀 돕기 위해서 분야별로 좀 자세히 좀 짚어주시죠, 담당관님.
네, 처음으로 국비 오조 원 시대를 열었습니다. 중점 분야별로 말씀드리면 수소, 바이오 등 신산업 분야는 천이십육억 원이며 어, 친환경 자원순환 분야는 천백삼십일억 원, 철도, 도로 기반 시설인 에스오씨 분야는 천칠백구십육억 원입니다.
네. 음.
또한 일자리 분야는 천사십육억 원입니다.
음.
사회복지 분야는 정부 정책을 반영하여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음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 보통 교부세는 민선 칠 기 이후에 그 연평균 증가율이 계속 오르는 등 꾸준한 증가세를 보였더라고요. 어, 보통 교부세의 경우에 인천시의 다각적인, 아, 그런 노력 끝에 얻어낸 그런 자랑스러운 결과라고 또 이제 할 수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정말 다각적인 노력의 결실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보통교부세 확보를 위해서는 그 재정 수요, 즉 돈이 필요하다는 객관적인 자료를 행정안전부가 인정해야 합니다.
네.
그 연초부터 저기 박남춘 시장님께서 지속적으로 행안부 장관께 인천이 가장 많은 외국인 수요, 그다음에 안전관리 시설 등에 대한 개선을 계속적으로 요구했었는데 이런 부분이 반영된 것입니다.
음. 네.
추가로 말씀드리면 인천시청 및 여덟 개 자치구 백육십사 개 부서에 삼백, 육백삼십팔 명으로 구성된 티에프팀의 노력들이 반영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예.
혹시 그 진행자님께서 금의 순도와 같이 돈의 순도에 대해서 혹시 들어보셨는지요?
예, 예, 예.
못 들어봤는데 돈의 순도도 있습니까?
예를 들어 저희들이 지방세 수입이 백이라면 예, 예, 군구로 이십 퍼센트에 대한 부분이 지출이 되고 또 교육청으로 이십 퍼센트가 지출이 되는 등 사십 퍼센트가 의무적으로 지출을 하게 됩니다.
예, 예, 예. 지방세 수입이 백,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인천광역시가 쓸 수 있는 돈의 순도는 육십 퍼센트 수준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 남아있는 돈의 그 퍼센트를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이제 그런데 이 보통교부세는 순도가 백 퍼센트로 용도가 제한 없이 쓸 수 있어서 자치단체 입장에서는 굉장히 유용한 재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금년 십이월 말에 확정 예정인 보통교부세는 한 구천억 정도로 이렇게 넘어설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예. 예.
<clears throat> 그리고 앞으로도 그 인천만의 행정수요를 찾기 위한 노력들은 계속 진행될 것입니다.
네.
그 이를 위해서 보통교부세 수요 발굴 연구 용역도 실시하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육백삼십팔 명의 그 티에프팀이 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이분들하고 힘을 보태서 저희들은 수요가 하나 는 것 자체가 이 파이프라인 하나를 이렇게 갖추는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
한 번 수요가 늘면 매년 행정안전부가 인정하는 그 범위 내에서는 계속 그 수요에 대한 돈이 반영되기 때문에 예, 저희들한테 그 돈만큼은 매년 교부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렇네요. 예. 예. 그 되게 설명을 되게 그, 그 아주 쉽게 해주시는 것 같아서 일단은 담당관님 감사합니다. 김상길 담당관님.
아, 예, 예, 예.
예, 계속 좀 질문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인천시의 그 국비 확보액은 매년 늘어났습니다. 어, 그 결과, 예, 그 결과 드디어 이제 국비 오조 원 시대를 맞은 건데 연도별로 어느 정도의 국비가 확보가 됐었는지 그간의 그 히스토리에 대해서도 좀 궁금하거든요.
네네.
좀 짚어주시죠.
네, 이천 저희들이 십오 년 기준으로 이조 한 오천억 원대에 있었습니다.
네. 네.
근데 내년에는 오조 삼천억 원대로 이렇게 올라섰던 이 금액만 단순히 봤을 때도 정말로 대폭, 예, 예, 대폭 늘어난 어떤 그런 부분입니다.
두 배 이상 올랐네요. 음. 예.
연도별로 잠깐 살펴보면요. 저희들이 이천십구 년도에 삼조 육천억 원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에 사조 사천억 원 규모에 있었고요.
네.
이천이십일 년도인 올해죠. 올해가 사조 칠천억 원대로 저희들이 이제 이 년 연속 사조 원대에 이렇게 확보를 했던 실적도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내년에 이천이십이 년도에 처음으로 오조 원 시대를 열게 되었습니다.
예. 처음이네요, 그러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 이와 같은 성과는 저희들 삼백만 인천 시민의 힘으로 이뤄낸 정말로 큰 성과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네요. 인천시에서 국비 확보액이 오조 원을 넘어선 것은 이제 이번이 처음이고, 어, 당초 정부가 편성한 예산안에서 보통교부세를 제외하고 반영된 국비, 그 국비가 약 사조 원대 그 규모, 규모, 규모였던 거죠, 이게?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금년 구월에 국회에 제출된 정부 안에 이렇게 편성된 국비 예산액은 한 사조 삼천억 원대로 제출되었습니다.
예.
이 사실 이제 정부 안 국회에서 증액에 대한 부분은 좀 쉽지 않는 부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정부 안에 최대한 반영을 하기 위해서 박남춘 시장님을 비롯한 시 공무원들은 연초부터 중앙부처 문턱을 정말로 부지런히 넘나들면서 정부 예산안 편성에 최대한 반영을 노력했고 그 결과가 이제 반영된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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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참고로 저희들이 금년 삼월부터 십이월 국회 의결 전까지 중앙부처하고 국회 방문 횟수를 한번 이렇게 카운트해 보니까 한 오십 회가 넘고, 예, 예, 방문한 저희 직원들 횟수만 하더라도 한 백 명 가까이 이렇게 이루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아,
그래서 이런 노력들이 다 하나하나 보태서 이렇게 좋은 성과를 이루어낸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어, 우리 저 김상길 담당관님을 다음에 한번 더 좀 모시거나 연결을 해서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시간 관계상 좀 마지막 질문을 좀 드릴게요.
예, 예. 예, 예.
국비 오조 원이라는 성과를 달성한 만큼 이천이십이 년 인천시의 발전을 위해서 그리고 인천 시민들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앞으로 또 더 어떤 또 노력을 기울이실지 좀 마지막으로 좀 한 말씀 해주세요.
저희들은 지금 이제 오조 원에 편성된 부분이 사실은 이제 시민들, 그다음에 사업 현장에서 체감이 돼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
그러려면 저희들이 연초부터 준비한 사업 계획에 따라서 속도감 있게 사업 추진이 좀 필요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를 위해서 집행에 대한 부분도 철저히 챙기면서 또 오조 원에 만족하지 않고 저희들이 당장 내년부터 이천이십삼 년을 향해 달려가야 됩니다.
네. 음. 예.
그래서 또 이천이십삼 년 국비 확보를 위해서 새로운 노력들을 또 새롭게 시작할 계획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를 통해서 저희들이 시민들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또 새로운 시민들이 필요한 국비 확보도 발굴하고 그걸 찾아서 또 해당 중앙부처 설득 작업이 필연적으로 필요합니다.
음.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해당 중앙부처 또 기재부 이런 부분이 내년 일월부터 정부 안이 국회에 제출되는 구월 초까지 지속적으로 노력들이 필요하고, 아까 말씀드린 저희들이 또 중앙부처 문턱을 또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사업 구상을 해서 또 진행을 할 계획입니다.
음. 음. 그렇군요.
아, 참 어, 우리 인천 시민들을 위해서 국비 확보도 더 많이 이렇게 또 책정을 해주셨고 영업력도 상당히 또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팀들이. 예, 아무튼 예, 계속 좀 어, 고생해 주시고요.
예, 예, 그렇습니다.
다음에 또 어, 연결해서 또 여러 현안에 대해서 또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담당관님 고맙습니다.
네, 네네, 감사합니다.
네. 자, 김상길 인천시 재정관리 담당관과 함께했습니다.